추미애 의원은 사실 그 법사위원장 할 뭐 속된 표현으로 짬밥은 아니지 않습니까? 당 대표도 하고 장관까지 하신 분인데.
그렇죠.
맞습니다. 그 추미애 그 전 이렇게 법무부 장관으로 오실 때도 사실은 그때 법무부 장관으로 오실 만한 그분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사실상 헌신하시면서 오신 거거든요.
네. 예, 그때도 예, 어떻게 보면 희생한 거였죠. 예.
오셔가지고 윤석열 검찰 징계하면서 그 너무너무 고생을 하셨습니다. 그 언론과 검찰에 의해서 그 온갖 공격을 다 받으시면서 그래도 지금까지 지금 이제 꿋꿋하게 다시 또 그 굳건하게 살아남으셨는데 이번에도 이제 법사위원장에 그 큰 케이 이게 맡아주신 거는 저는 너무 가슴 아파, 아파요, 사실은.
맞아. 음. 네. 아, 그래요. 음.
그렇지만 오셔서 너무 든든하고 어, 검찰개혁 왜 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사기소 분리나 이 제도개혁을 해서 검사를 평범한 행정공무원으로 만드는 그런 어, 그런 어, 네, 평범한 행정공무원으로 어, 만들어서 검사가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그냥 그 국민들께 봉사하는 공무원으로 만드는 그 일을 완수하실 거다.
아. 음, 맞아. 아, 표현 좋았습니다. 어. 아, 맞아. 어. 음. 예.
그것이 추미애 장관, 음. 추미애 법사위원장님께서 마침표를 찍어주실 거라고 국민들 모두께, 모두들이 기대해 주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또